13번이고요. 제목은 사전식 배열에 의한 경우의 수입니다. 거의 대부분 알파벳이 나오는데요. 알파벳의 사전식 배열은 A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G까지 어떻게 선생님 이제 G 발음보다는 얘랑 얘 발음이 헷갈리기 때문에 얘를 G 발음이라고 하고 얘를 Z 발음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A부터 Z까지 뭘 한다? 이 순서대로 나열하는 것을 사전식 배열이라고 합니다. 5개 문자 A, B, C, D, E가 있는데요. 얘를 한 번씩만 사용하고요. 사전식 배열을 한다. 다음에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나왔는데요. 우선 사전식 배열을 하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게 바로 A, B, C, D, E가 가장 첫 번째겠죠. 됐습니까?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A, B, C 그 다음에 끝에 있는 거 바꿔주는 거 E, D, A가 바로 두 번째가 되겠죠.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날 때 C, E, D, B, B, D, A는 몇 번째 오는지라는 거겠죠. 그러면 얘는 우선 기본적으로 C로 시작하기 때문에 A로 시작하고 B로 시작하는 거 다음에 올 겁니다. 따라서 개수를 구하면 되는데 A로 시작할 때는 박스가 4개가 생기겠죠. B로 시작할 때도 박스가 4개가 생기는데 각각 알파벳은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각각 조건이었기 때문에 4, 3, 1, 4, 3, 1 이렇게 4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 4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 이렇게 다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얘는 24, 얘도 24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가능한 게 CA로 돼요. 그 다음에 CB도 되겠고요. CC는 없고요. CD도 되겠죠. 그 다음에 CE가 옵니다. 이때는 박스가 3개가 생깁니다. 문자가 3개이기 때문에, 문자가 2개이기 때문에 3개 남았고요. 각각 아무 조건이었기 때문에 3가지, 2가지, 1가지. 애들이 똑같이 들어갑니다. 6, 그러니까 6, 6, 6 이렇게 되겠네요. 이제 여기까지는 경우의 수를 다 더했고요. 그 다음 CE입니다. CE에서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뭡니까? A가 오겠죠. 그 다음에 CE, B가 오는데 CEA가 올 때 여기 가능한 게 몇 가지입니까? 여기 두 가지, 한 가지니까 두 개가 가능하고요. C, B까지 다 왔죠. 처음에 가능한 게 A, D고요. 두 번째 가능한 게 C, B, D, A가 되는데 얘가 이제 문제네요. 얘는 몇 번째냐?
그렇죠? 한번 세볼까요? 여기 24번째고요. B가 시작할 때는 25번부터 48까지. 얘는 54에서 끝나고요. 60, 66에서 끝나고요. 68에서 끝나고요. 마지막에 여기 마지막 69번째, 마지막 70번째 이렇게 돼서 정답이 몇 개가 나온다? 70번째 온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70번째 온다. 그렇죠? 그래서 A로 시작하면은 1에서 24까지 A로 시작되는 것은 24개가 있고요. B부터는 이제 25부터 48까지 나오겠죠. 그렇죠? CA로 시작하는 것은 이제 49에서 54, 55에서 60까지가 CB, CD가 61에서부터 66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CEA가 시작되는 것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67, 68. 그 다음에 69가 CEBAD, 그 다음에 CEBDA는 마지막 70번째, 그 다음 수 70번째가 되겠다 라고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사실 첫 번째 문제보다 두 번째 문제가 더 어려워요. 100번째로 온다. 그러면 우리 A로 시작할 때는 아까 몇 개였죠? 24개였죠? B로 시작할 때도 4, 3, 2, 1에서 24개입니다. C로 시작해도 4, 3, 2, 1, 24개고요. D로 시작해도 24개입니다. E로 시작하면 얘도 24개야. 맞죠? 결과적으로 이거 총합하면 몇 개입니까? 120개인데 그 중에서 100번째는 어디에 있을까요? 24고요. 48개입니다. 여기까지가. 그 다음에 여기가 72개고요. 얘가 96개이기 때문에 96개 지나서 뭘로 시작한다? 2로 시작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2로 시작하는 E, A, B, C, D 얘가 97이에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E, A, B, D, C가 98개예요. 맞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E, A, B로 시작하는 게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시작하는 게 E, A, C로 되겠죠. 그래서 B, D 얘가 99개고요. 마지막입니다. E, A, C, D, B 얘가 바로 100개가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 100번째에 있는 건 E, A, C, D, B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E부터 시작해서 A로 시작하면 EA로 시작하면 B, C, D, B, D, C. B로 시작하는 게 끝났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C로 시작하는 것으로 바꿔서 B, D, D, B.
그 다음에 이제 끝났으니까 뭡니까? D로 시작하겠죠? B, C, D로 시작해서 C, B. 그죠? 얘가 101번, 102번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EA로 시작되는 게 끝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EB로 시작하고 A, C, D. E가 바로 103번째. 이런 식으로 알파벳을 바꿔가면서 계속 본인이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아, 헷갈려. 헷갈리는 부분은 다시 다시 연습을 해보시고요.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을 연습을 통해서 완벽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시험에 왔을 때 당연하게 그냥 헷갈려가 아니고 그냥 당연하게 들어가도록, 그냥 그게 기계적으로 들어가도록 기계적 공부 방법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기계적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연습과 노력이 필요하겠죠.